최근 나온 리플사와 엑스알피 관련된 업데이트 들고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일단은 소송에 관련된 첫 번째 업데이트입니다. 에스이씨가 다시 한번 어거지를 쓰고 있는데요. 소송의 중요 과정 중에 하나였었던 전문가 증언, 에스이씨는 리플사 측에서 제기한 열 개의 전문가 증언을 소송에서 배제를 시키기 위한 구십 페이지 분량의 자료 제출을 승인해달라고 법원에 요청을 했다라고 합니다. 아, 이게 뭔 소리야? 갑자기 또 전문가 증언 자체를 빼버리려고 에스이씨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코인게이프 측에선 이야기하기를 에스이씨는 리플 측이 요구한 전문가 증언의 증거 채택을 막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도대체 전문가 증언에 어떤 에스이씨의 불리한 증언들이나 증거가 들어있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은 다시 한번 이제는 증거 채택까지 못하게 하려고 막고 있는 에스이씨, 본인들이 들고 있는 힌맨 증거도 절대 안 주려고 바득바득 우기면서 이제는 전문가들의 조언까지 소송 과정에서 제해버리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추잡한 인간들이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비겁할 수가 있나. 이러한 에스이씨와 게리 겐슬러를 두고 최근에 포브스에서는 이런 평을 내리기도 했다라고 하는데요. 게리 겐슬러 지휘하에 에스이씨는 미국의 의원들과 법정, 그리고 위기에 몰린 투자자들, 또 혁신가들을 전혀 존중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게리 겐슬러는 자신과 에스이씨를 파멸로 몰아가고 있다. 그는 사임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암호화폐 업계에 관련된 욕심과 권력에 대한 욕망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고 있는 게리 겐슬러, 그의 종말이 하루빨리 다가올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다음으로 바이낸스에서 계속해서 엑스알피를 지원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기도 했었죠. Learn Crypto Earn Crypto라고 해가지고 암호화폐에 대해서 배우는 사람들에게 퀴즈를 내고 그 보상으로 엑스알피 및 각각의 암호화폐를 주는 코인베이스 언과 비슷한 서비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엑스알피가 포함이 되었다라는 소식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엑스알피에 대한 영상을 보고 퀴즈를 맞추는 사람들에게 엑스알피를 선물로 준다. 뿐만 아니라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엑스알피 staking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했었고 결제 수단으로 엑스알피를 추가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엑스알피와 리플사를 밀어주는 바이낸스. 한편 온라인 분석회사 센티멘트는 지난 팔월 이십일 엑스알피 금요일 거래 마감 시간에 고래들의 활동이 두드러지며 낙관적으로 보인다. 거래 급증세가 포착이 되었다. 엑스알피에 대한 심리가 올해 사월 이후 최고 수준이다라고 하면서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기도 했었으나 가격에는 아직까지 큰 움직임이 보여지지 않고 있는 엑스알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 세대, 이 세대 코인을 들어본다면 엑스알피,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등등이 있는데 이 중에서 엑스알피만 밀어주고 있는 바이낸스, 일단은 그 모습이 긍정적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계속해서 그들이 엑스알피를 활용해 줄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고, 다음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악재라고 생각하는 소식입니다. 사실 제가 영상에서 과거에 이 부분에 대해서 짚었었던 적이 있었어요. 이 세계경제포럼 악마들의 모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리플사가 이제 여기에 공식 파트너로 선정이 되었다. 그 전부터 그들의 웹사이트 협력사에 이름을 올리고 있었던 리플사. 자, 세계경제포럼이 어떤 곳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나중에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많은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었던 그레이트 리셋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자, 얼마 전에 망했었던 스리랑카, 스리랑카에도 엄청난 영향을 줬었다가 나라가 망하니까 바로 손절치는 모습을 보여줬었으며, 최근에는 사람들에게 벌레를 먹이려고, 그러니까 대체식품으로 벌레를 사람들에게 먹이려고 작정을 하고 있는 나쁜 놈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작년 같은 경우 트럭 기사들이라든지 캐나다 시민들을 굉장히 괴롭혔었던 트뤼도 대통령 있죠, 총리, 캐나다의 총리 트뤼도 같은 경우도 이 세계경제포럼에서 가장 신뢰를 받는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세계경제포럼에 대해서 대항해가지고 일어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제 리플사가 이들과 손을 잡았다. 악마와 손을 잡은 리플사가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실망한 부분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최근에 관련된 기사가 다시 올라왔다라고 하죠. 기사를 보시면은 세계경제포럼은 웹사이트를 통해서 리플사를 인터넷이 정부를 위한 것과 같이 가치를 위해 일하는 기업, 또한 리플사의 재무 효율성, 형평성, 포용성 측면에서 이익을 창출하는 데 전념하고 있으며, 정부, 기업, 소비자를 위한 새로운 디지털 경제를 위해 미래 사용 사례를 개발 및 활성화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다라고 합니다. 리플사가 이 세계경제포럼의 공식 파트너 목록에 등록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자, 탈중앙화를 꿈꾸는 회사가 세계의 중앙화 및 완전한 통제를 꿈꾸는 세계경제포럼과 함께 한다는 것 자체가 개인적으로는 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뭐 리플사가 전 세계 시민들을 적으로 돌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마저 들게 되는데요. 자, 압박이 있어서 강제적으로 이들과 협력을 하는 것인가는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고 제가 과민 반응한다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기 전에 세계경제포럼이 지금 하려고 하는 일들, 그들이 그 전부터 시도를 해왔었던 것들, 그리고 세계경제포럼을 이끄는 이 클라우스 슈왑이라는 인물이 어떤 인물인지 한 번씩 알아보시면은 그래도 좀 이해가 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마치 고전 영화에 나오는 악당을 연상케 하는 이 인물, 이건 포토샵이 아니라 실제로 이런 옷을 입어요. 그리고 전 세계 정치인들이 이 사람 앞에 머리를 조아립니다. 굉장히 이상하죠?
이런 식으로다가 자, 아무튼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는 꼭 리플사가 세계경제 포럼으로부터 떨어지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말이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나온 정보들을 짧게 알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언제나 그렇다시피 도움되셨다면 토마토밭 살려주기 광고 영상 재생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좋아요 댓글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